어, 어 잠깐만. 어, 아, 아, 어, 아니 안 맞았어. 이거 지연시간 오십 때문에 해외 서비여가지고. 아, 진짜. 에이, 에이, 에이. 여긴 내 전문 분야가 아니야. 여긴 일 서브는 제가 못해요. 제가 중서브는 잘하는데. 아!
뭐야. 이 꽉 깨물고 하고 있어.
아! <laughs> 어, 좀 힘드네. 아!
아니 난 너프 먹은 소전으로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. <laughs> 나랑 딜량 두 배 차이나 미쳤나봐 진짜로.
아니 씨, 이거 진짜 아니 오늘 존나 이상해 지금. 아니 진짜 이상해. 지금 이 판 자체가 존나 몰래카메라야. 지연시간 육십이 지금 날 억까하고 있어 진짜. 아예 그냥 내가 쏘는 샷 몸샷으로 쏜 것도 몸샷이 안 맞고 그렇다니까. 어, 나 진짜 억울하네. 나 진짜 개억울함.
나도 억울해. 나 만천 딜 넣었다고 지금.
아니 너는 핑이랑 상관없.
내가 제일 억울해.
넌 보정을 받잖아. 어? 아 진짜. 아, 씨. 어, 근데 맛 제대로 갔네 이거. 아, 고기를 잘못 먹었나? 저녁에 먹었던 삼겹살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? 아, 들었다. 아, 뭔데 이 방식? 아, 진짜. 아, 아, 씨발 오카잖아요 이거는. 아, 이거 오카야 차라 진짜. 씨발. 아, 말하세요, 한씨.
여기서 더, 더 할 수가 없어 난.
오랜만에 그거 하는 거잖아. 그 하드 트레이닝. 어디까지 캐리할 수 있는가.
이제 안 돼. 옛날에 그 소전도 없잖아.
내가 예행 연습 시켜주잖아. 아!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이렇게
하위! 이라샤이마세? <laughs>
감, <laughs> 감동받아가지고.
한번 봐. 아, 뒤에 우리 뒤에 우리 정크 있냐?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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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니가 아니야.
앞에 있네?
앞이야.
아, <laughs>
앞이야. 뒤 아니야, 거기.
아웃코스. <laughs> 아, 코스 예술인데 오늘?
왼쪽. 탄 조심.
오.
힐러 없어.
야, 이 자식 망치 망치 생키야. 어? <laughs> 이걸 이 녀석.
나이스.
자, 다음 손님. 하위. <laughs> 아, 살려줘. 오빨 봤다 살려줘.
아니야.
나 안 살려줘 죽어버릴 거야.
아, 바로 옆에 있었는데, 뭐야?
이겼다. 망치 망치. <laughs>
아유 진짜. 그리고 심지어 스탯 좋다고 해서 봤는데 십이 킬 육 데스야.
<laughs>
미치겠네.
왜? 괜찮은데. 아, 네, 내가 위도우는 준비를 못했는데 내가 그 디스코드 아는 사람 중에서 그 메인 탱커 장인이 너한테 인사하고 싶다는데 불러도 되냐?
혹시 그 라인하르트인가요?
니하오. <laughs>
<laughs>
다리 먹어주면 되지? 다리 먹었다. 존나 세게 먹었죠? 이게 압박감이야, 잖아. 어, 다르잖아. 무게감이 좀 다르잖아. 컷. 지원하잖아. 나이스. 자, 안 살려주면 죽어버릴 거예요. 저 말했어요. 저 죽어버릴 거예요. 다 안 잡으면 나 죽을 거야, 찬아. <laughs> 나 죽어버릴 거야. 다 잡아줘야 돼.
아, 쉬운 부탁인 것처럼 말하지 말라고.
<laughs>
어렵다고. 두 명도 겨우 잡았구만.
뭐야, 이 녀석! 립컷! 이 짜부 만들었어, 그냥. <laughs> 이런 라인하르트 하나에 지금, 어?
네?
게임이 지금 털리고 있다는 게 지금 믿기지 않는 거지, 지금, 어? 나가서 안 믿기겠어. 어, 걸로 가봐? 나 일로 갈 거야. 안녕하세요? 안녕? 어, 써, 써, 써? 어, 어, 마음껏 써, 마음껏 써, 마음껏 써. 어, 나 옆으로 다 막을 거야, 야. 어, 나 다 막을 거야, 다 막을 거야, 다 막을 거야, 다 막을 거야, 응, 다 막을 거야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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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나가, 나가, 나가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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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어, 개새끼야! 씨발, 안에다가. 다인국인데 개새끼야! <laughs> 와, 이걸 처맞고 있네? 와. <laughs> 자, 개또라이네. 이거, 또라이인가? 억튜브 한번 찍을게요. 자, 오늘 해볼 것은 경쟁전이 십이 시즌 시작이 됐죠. 경쟁전이 십이 시즌 시작했는데 새로운 시즌과 함께 이제 주노라는 영웅이 또 이제 출시가 됐거든요. 아니 근데 이번에는 신캐릭이 출시되자마자 바로 경쟁전이 풀리더라고. 딜러로 경쟁을 돌리는데 매 판마다 주노가 나와가지고 할 때마다 사람들이 또 뭐라 하고 주노가 막 안 좋은데 왜 하냐 이러면서 인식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인식 개선 운동하면은 리쉬 또 이제 주노 또 인식 개선을 또 해줘야 된다고 제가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한번 주노를 경쟁전에서 한번 배치도 보고 좀 인식 개선을 좀 시켜보겠다라는 취지로 한번 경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노하기 딱 좋은 날이구만. 어, 칼픽은 역시 리쉬. 제대로 칼픽 하잖아요. 오늘 뭔가 신나 보인다고요? 사실 아까 라인하르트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. <laughs> 아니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이속 깔아드릴게요.
네.
아, 본명 아니죠. 아, 어, 잠깐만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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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우, 잘 탔습니다. 감사해요.
나는 감정 표현해버렸네. 나는 못하는데? 그 표는 내가 끊어놨는데 합성 못했구만. 마오갈배, 마오갈배.
힐 밴 나왔어.
나이스. 오, 킬까지 레전드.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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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컷. 아, 제발.
빼고 있어. 붙어봐. 천천히, 천천히, 뒤로 빼봐, 빼봐, 빼봐. 나 해주고 있어, 해주고 있어. 아이고, 나 걸렸다. 힐하면 줬어.
라인 케어 가능?
켜줄게, 공 켜줄게.
나이스.
나이스.
어, 준호 개 잘한다. 나 이렇게 잘하는 사람 또 처음 보네, 준호.
인식 개선 운동 성공! 어, 끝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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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, 무빙. 으! 어. 원숭이? 솜브라 찾기 달인. 아, 잘 찾아. <laughs> 잘 찾지. 총알이 많아가지고 그냥, 어? 난삼 애들이 맞는다고, 옆에. 해보자, 이거. 맛있구나. 끄지시고요. 오호! 봐봐, 봐봐, 맛있잖아, 이런 거. 나이스. 아이고. 야, 잡아봐. 안, 야, 던졌는데? 음, 존나 빨라. 아우. 난 할 수 있거든요? 이게 공 온다? 컷. 빨간데?
야, 어디까지 있는 거야? 포인트, 포인트. 어, 송호나가 살았나? 와, 씨, 신한데 또. 아.